네. 예, 소개.
안녕하세요, 노왕기입니다.
네, 선생님 먼저 해주세요. 네.
왜 웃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노왕기입니다. 저는 매번 모임 때마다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노왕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정식입니다. 저도 오늘이 발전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정식 선생님. 두 분 다 계속 나오고 계신 분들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준혁이고요. 네, 당진에서 왔고요. 좀 더 이렇게 저도 매번 나오지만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바카페, 자바커피 대표님이십니다. 한진포구.
안녕하세요. 저는 윤자혜이고요. 수원에서 왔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도 죽음의 조입니다. 네, 그러면 준비해 주시고요. 네, 타이머 한번 진행해 주시고요. 옆에 지금 우리 정재건 바리스타 한번 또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정재건 바리스타 가운데로 한번 와주시고.
가운데로.
네.
내릴 때.
준비되면 말씀하세요.
정재건 바리스타 이번에 그 19점대 나온 건 어떤 연유로 19점대 나온 것 같으세요?
이번에 제가 너무 중앙으로만 주입해서 확장을 시키지 않고 중앙으로만 주입해서
난
농도가 나오지
자, 준비됐어, 갑니다.
네.
중앙 집중했다 이런 거죠?
네, 중앙 집중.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알겠습니다.
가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더 발전하는.
레디.
네.
스타트.
발전하겠습니다.
네, 네 분이 집중하신 정도가 굉장히 굉장합니다. 김성수 선생님, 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아, 네, 30g의 원두로 제한 시간 7분 안에 40g을 추출, 40ml를 추출하면 됩니다.
만약에 시간 내에 추출이 30ml밖에 안 됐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럴 때는 이제 그 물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가수를 이제 40g 채우게 됩니다.
깨끗한 물을 가수하는.
네. 네.
네, 좋습니다. 김성 선생님 어떻게 그 이번 추출 20.8 20.8 정도 나오셨잖아요.
네.
네. 어떤 부분이 어려움이 있으셨던 건가요?
마지막에 뚫을 때 조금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이제 30g 부분에서 이제 거기서 안 뚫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앙을 좀 집중해서 하셨나요?
예. 네.
그러면 우리 그 정재건 바리스타와 같은 현상 때문에 시간도 지체되고 농도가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적게 넣으시면서 지금 들어가는 사람마다 다른데
2분, 여기 4분 3조가 끝나면 결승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량을 충분히 처음부터 조절하고 싶어요. 그게 사람마다
하시는 거 똑같이 나요.
똑같이 했었겠지만 떨어지는 속도가 다 다르고.
좀 더 올라갔을 거예요. 네? 옆에 하시는 거 똑같이 하려고 했으면 조금 더 올라갔을 거예요.
시간이 아까도 그 최세엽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건데 시간이 많이 남은 줄 알았는데 시간이 금세 지나갔다는 말씀을 최세엽 선생님께서 해주셨어요. 시간이 생각보다 짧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시간을 충분히 잘 쓰고 계신지. 선생님, 시간이 그렇게 빨리 갔나요?
후반부에 빨리, 빨리 가는 느낌.
아하, 뜸들이기 앞에서 전반부 지연을 통해서 저장성을 만들고 뜸들이기까지는 시간이
정상적으로 되는 것 같았는데
추출이 시작되니 금세 시간이 갔다는 얘기죠? 아하, 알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앞에서 지금 지연하고 저장성의 한계까지 도달시켜서 뜸들이는 데까지 시간을 꽤 많이 썼다는 얘기예요. 지금 시간을 좀 그걸 많이 쓰고 후반부에 추출을 하려다 보니 시간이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까요?
3분 40초 남았습니다.
아, 3분 40초, 3분 40초가 남았다고 합니다.
이제 찾아야지 그거. 컵을.
일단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하나 있고.
아니, 여기다 같이 엎어요.
아니, 주전자 돌려놔요.
자, 시간이 이제 2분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집에서요?
진하게 나오고 있나요?
네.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김승현 선생님. 이거 더 부담을 더 팍팍 주시는데요. 네.
영원한 1등.
아, 여기 이 조는 결코 어느 한 사람 쉬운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마 0점 단위에서 차이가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0점 단위에서. 시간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일반보다는 늦긴 한데
2분 30초 남았습니다. 2분 30초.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수원에서 오신 윤자혜님, 한진푸구 자바카페 대표님이신 신준혁 대표님, 그리고 커피 마스터를 지향하고 있는 우리 이정식 선생님, 그리고 커피를 아주 오래전부터 즐겨오신 우리 노왕기 선생님, 이 네 분은 모든 대회에 참가를 하셨고 또 상위의 입상자들입니다. 오늘 이 세 분은, 네 분은 큰 차이 없이 아무래도 결승으로 한 분이 올라가시는데 어느 분이 올라가실지 매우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1분 30초, 1분 30초 남았습니다. 1분 30초. 시간이 금세 지나고 있습니다. 1분 30초. 끝나면 우리 윤자혜님부터 농도를 확인해서 한번 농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자연스러움이 나오는 거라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자, 윤자혜님이 끝났는데요. 시간이 한번 보겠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30초 남았는데 세 분이 아직 진행하고 있거든요. 30초 남았는데
아니, 저도 터지니까 그러니까 아까 손을 이게 기다려야 되는데 다 빠지기 전에는 얘가 물이 빨리 차버리니까 물도 막 집어넣어주세요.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10초. 네. 노왕기 선생님 끝났고요. 네. 이정식 선생님 끝났고요. 네, 끝났습니다. 네, 시간 내에 마쳤습니다. 우리 윤자혜님부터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윤자혜님, 네, 윤자혜 선생님부터.
선생님 도와주세요.
예.
어디 있습니까?
시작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기대됩니다.
김성 선생님 어떤 거 같으세요? 진하게 나왔습니까?
아, 예, 진하게 나왔습니다.
<laughs> 진하게 나왔대.
진하게 나왔네요. 엄청 진하게 나왔네요.
아,
오,
안 보여, 안 보여.
네, 그런 것 같아요. 에너지 깨지는.
나 5.9가 아니었나 봐요.
성질머리가 급해가지고 안 돼.
<laughs> 왜 5.9 하라고 해가지고.
술 먹으니까 이게 알코올 들어가니까.
윤자혜님, 네, 윤자혜님 지금
네.
오, 22.06입니다. 2.06.
22.06. 한번 제가 확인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네네.
오, 도전!
22.
못 깨면 어떡해. <laughs> 못 깨면 어떡해, 자인이.
못 깨면은
22. 윤자혜님은
저는
22.06입니다.
윤심님 왜?
저 이거 그냥 닦아서 쓰면 되는 건가요? 물.
네네, 예, 계속 닦아서 했으니까 같은 조건으로 하시죠. 깨끗이 닦아서.
안 나오지.
이거 늦게 추출했는데?
이거 네, 그거에 딱 봐도 연애가 좀 흔들어 주시고
그렇지.
신준혁 선생님, 신준혁
그렇게 하더라고.
딱 봐도 연애가지고 지금 안
선생님.
여기 있으면 잘하는데 매번 되게 긴장하시면 빨리 들어가더라고요.
뚫려가지고.
그러니까 되게 빨라진다니까.
연애 엄청 연애.
이상하게 그렇게 돼요.
습관이라서 그래, 습관이.
습관이 맞아요.
나도 모르게 주위를 신경 쓰면서 빨라지더라고.
네, 22.06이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그래도 알코올까지 들어갔으니 더 그러지.
아니, 저기 진짜 친구분 잘하셔야죠.
신준혁 선생님
18.29입니다.
18.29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손 이렇게 딱 89 나오라.
신준혁 선생님은 18.29입니다. 계속해서 발전하고 계시는 신준혁 선생님이셨습니다.
이건가요, 혹시?
이정식 선생님, 이정식 선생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정식 선생님 0점 단위에서 차이가 날지 않을까. 0점 단위에서.
아니 왜 낚여?
들고 간다, 들고 가. 커피가 고파져 이거.
선생님 또 잘 하셨습니까?
16.70, 아, 72입니다.
아, 16.72. 제가 보니까 17.
아니요, 17.7이에요. 아, 16.7이요.
잘하세요.
16.7.
예.
예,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보니까 물을 주입하면서 옆으로 예, 물이 터졌어요.
긴장하셨어 지금.
처음부터 그 드립벽이 터져서 내벽을 타고 흘렀는데 예, 지금 이 수치 예, 기억하시고요.
먹어서 그래.
16.92네요.
92예요?
예, 16.92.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예, 16.92.
네. 16.92.
큰일 나.
처음부터 지금 터진 상태에서 했어요.
그러면 안 돼.
몇 포인트로 하셨죠, 이현식 선생님? 5.9, 매우 가는 포인트에서 하면서 지금 드립벽이 터진 상태에서 진행을 하셨습니다.
이거 주황색 이거 맞나 이거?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흔들어주세요.
자, 노환기 선생님, 노환기 선생님,
우와.
그다음부터 여기는
노환기 선생님이 결승으로 올라가실 수 있을지 확인 한번
그러니까.
근데 그런 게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뭐예요?
새카만데.
뭐예요?
이거를 집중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그 스타팅.
노환기 선생님 22점을 넘으면 올라갑니다.
어디서?
노한기 사장님.
그건 넘어갈 것 같아요.
두근두근두근 20이 넘는데요.
오.
넘으면 다음에 떡볶이 쏘는
자,
친해 보여요.
걸로.
노환기 선생님이
아니에요. 내가 살게요.
<laughs>
오!
몇?
22.72입니다.
72, 72.
오.
자, 어떻게 됐습니까?
22.72.
누가 올라갔어요?
떡볶이!
자, 22점인데 예, 누가 올라갔습니까?
노한기 사장님.
노환기 선생님이 0.1포인트 차이로 올라간 것 같아요. 0.1포인트.
세 번에 끝나는 거지?
네.
자, 그러면은 세 분 올라오시면 돼요.
22.72로, 22.72로 결승으로 갑니다.
김항모 사장님.
와.
김항모 사장님, 오셔.
자, 다음 이제 결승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한기 사장님 준비해주세요.